리액션 어떻게 하죠?
One, two, three, number one이죠. <laughs> 네.
<laughs> 김상래 기자 모셨습니다. 어떻게 지내셨나요? 아프리카에서 아시안컵 중계도 하시더라고요.
제가요?
예.
아, 게스트로 나가는 거죠.
예. 가레스 상윤, 그 유명한 가레스 이상윤 채널, 예, 가레스 이상윤 채널에서
가레스 이상윤. 가레스 이상윤이라고 하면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조금 더 수식어를 더 소개해드리자면 막걸리 해설.
예, 예, 부연하자면, 예, 유명하신 분이죠. 막걸리 해설로.
선수 좀 이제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팽이, 팽이 이상윤.
<laughs> 팽이. <laughs> 해설해 보니까 어떤가요? 한국에서 별로 관심 없는 팀들 해설을 했어요. 자료 조사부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음, 몇 번 했어요, 몇 번.
키르키스탄.
뭐 키르기스탄도 했고 잘 기억이 안 나요, 뭘 했었는지. 그리고 아시안컵뿐만 아니라 잉글랜드 에프에이컵까지도 진출. 아, 밀월, 밀월 대 에버튼. 야, 쉽지 않아요.
<laughs> 밀월이란 팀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
네, 이부 리그.
이부 리그.
이부 리그 십구 위.
네, 뭐 강등이 거의 유력하네요.
그 사자, 사자 엠블럼. 근데 그 팀이 나름 색깔은 있어요. 그 팀이 그 훌리건의 원조.
그래요?
웨스트햄이랑 막 만나면 원타치 붙는.
어.
이번에도 에버튼이랑도 원타치 붙었더라고요, 시작하기 전에.
홀리건 먼저. 우리가 보통 이렇게 뭐 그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세간에서는 실력이라도 있고 이렇게 팬들이 좀 해야 이게 좀 또 팬들만 뭐 들썩거리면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많이 보잖아요.
네. 실력이 좋으면 원타치 붙을 일이 없겠죠. 기분이 좋은데.
아, 여유 있게.
네.
해설은 계속 한번 해보실 건가요?
아니, 저는, 아니, 저는 뭐 게스트로 나가는 거니까 의리로 나가는 거죠.
제이의 김완을 꿈꾸는 건가요? 예.
그리고 너무 힘들어요. 그, 아, 살, 솔직히 근데 뭐 힘들지 않, 않냐.
왜요? 예.
자료 찾기도 어렵고 그렇게, 그렇게 막 해설 안 합니다.
예, 예. 그래요?
네.
막걸리 해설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?
다른 얘기 막 하고 뭐 노가리 까고 중간에 삼육구도 막 하고
아니, 삼육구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모르겠어요.
막걸리 해설 솔직히 뭐 각자의 팬 평가가 있잖아요.
네.
제 평가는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, 막걸리 해설.
그게 근데 그분 나름대로의 아프리카의 문법이죠.
예.
만약에 엠비씨에서 한다 그랬으면 그렇게 안 하시겠죠.
예. 어쨌건 뭐 해설 마수거리 어떻나요? 잘했다 평가 별점 내리자면?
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인기 채널이 아니라서 좀 어떤지 모르겠네요.
예. 예.
근데 어쨌든 그 막걸리 해설은 저를 좋게 평가해 주는 것 같다.
별풍이 유도를 많이 하시는데도 잘 안 터지더라고요.
아, <laughs> 아, 힘들어요. 게스트로서 약간의 책임감은 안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운이잖아요. 솔직히 제가 뭘 한다고 해서 더 많이 쏘겠어요.
중동 쪽하고 <laughs> 키르기스탄 경기에서 누가 열심히 그 축구를 보고 또 거기서 별풍을 터뜨리고 이게 좀
근데 생각보다는 꽤 그래도 시청자 수는 꽤 돼요.
예, 오백, 예.
막 오백 명 볼 때도 있고. 와, 근데 밀월하고 에버튼은 막 삼십 명 보는데 그거 아 힘들더라고요.
왜요? 재미도 없고 할 말도 없고.
아니, 재미는 있었어요.
아, 경기는 재밌는데 뭐 시청자들과의 소통 이런 게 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보고
경기는, 경기는 뭐 재미있었는데, 네, 좀 이렇게 뭐 던지는 게 있어야 뭐 가고 할 텐데 좀 그랬습니다.
별풍 한 명이 굉장히 계속 터뜨리는데요. 뭐 한 열 개씩.
근데 아프리카가 그래요. 회장님들을 어떤 회장님들을 잡느냐가 중요한 싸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십 명, 삼십 명 보는 여성 비제이들 잘 먹고 잘 사는 게 삼십, 이십 명, 삼십 명이 다 쏘는 게 아니라 그, 예, 상위권의 회장님이라고 하죠.
네. 어, 네, 회장님들이 많이 쏘니까.
아프리카에서. 네. 근데 뭐 제가 그것까지 뭐 관여할 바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예, 예.
그 수익에 대해서.
수익 뭐 배분은 없고 따로 별풍이 의리, 그러니까 별풍이 많이 터져도 돌아오는 건 없지만, 아니 그래도 뭐 먹을 것도 나오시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의리, 의리. 네. 기분. 아, 예, 예.
<laughs> 만두.
만두, 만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만두를 두 번 연속으로 먹었습니다. 박항서 감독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. 워낙 이슈니까.
네.
박항서 감독님 어떻게 좀 아시냐.
좀 아시냐.
그러니까, 아, 잘 알, 당연히. 왜냐면 박항서 감독님이라는 분이 다방면에 친분관계가 두터우신 분이기 때문에 아, 잘 알죠.
네. 어. 네.
넘버원이죠 요즘 베트남에 하더, 하시더니 저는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그렇게까지 원하지 않았는데 마빡이 감독이죠. 하면서 그 뭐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
아, 마빡이 감독.
네.
아.
그러니까 무조건 조금만 벗겨지면 다 마빡이라 그래요. 펩, 펩 과르디올라 마빡이 감독이죠.
아.
<laughs>
<laughs> 맨날 그 무슨 뭐, 뭐 넘버원이에요. 뭐 어쩌고 저쩌고 넘버원이에요. 뭐 그거 한 거 있던데 그거.
그거는 별, 별풍 백 개 넘으면은 리액션.
리액션 어떻게 하죠?
원, 투, 쓰리, 넘버원이죠.
<laughs>
<laughs>
아, 별풍 백 개 터지면 하나, 하나 만들어야죠. 별풍 백 개.
저요?
예.
아니, 저는 뭐 아직 그거기 때문에.
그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서도 좀, 좀 그렇게 순위가 높지 않은 막걸리 해설 달인 가레스 이상윤 채널.
그렇죠, 그렇죠. 왜냐면 또 그 박문성 해설위원께서 진출을 하셨기 때문에 네, 지금 대기업이 들어와가지고 골목상권 다 해치고 있죠.
예. 아프리카로요?
<laughs>
그 막걸리 해설가의 그 어떤 캐스터 역할, 만담가, 만담가 역할을 한 사람도 거기서도 한 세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냥 만담가. 네. 저요?
예.
지금까지 스물두 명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스물두 명.
근데 한 스물, 스무 번째 이상, 이십, 이십 순위 이상이라고 봅니다.
한 번째. <laughs> 이십오 번.
네.
좀 순위가 올라서 어, 오 위권 안으로 도약하기를.
네. 아이고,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
왜요?
그러니까 다른 타 비제이들과도 뭐 합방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주요 경기는 막 강은비 씨.
아, 강은비?
네, 옛날 몽정기 투의 히로인이라고 하죠.
예.
직접 만나기도 했어요.
강은비 씨를.
네. 왜냐면 제가 그 앞 경기에 나섰기 때문에 주요 경기 앞 경기.
예, 예. 아. 주요 경기 앞 경기나 주요 경기 뒷 경기나 혹은 빵꾸 터졌을 때 그냥 메꾸는 역할, 땜빵용으로 많이 투입이 되고 있더라고요.
네. 네, 네, 땜빵, 땜빵.
이제 당당히 좀 이름을 올리기를. 예.
아, 예, 아닙니다.
아시안컵 해설 진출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따뜻하신 분이에요.
막걸리 해설님. 예. 그래요?
네.
신문에 안 나왔다고 뭐라고 엄청 뭐라 그러던데?
<laughs>
나도 안 실어주고, 아, 원, 투, 쓰리, 넘버원이에요. 계속 이러고 뭐.
삼육구, 삼육구 막 갑자기 들어와요.
<laughs> 왜요?
그러니까 뭔가 텐션이 떨어진 것 같으면 한번 또 올리고.
아, 일단 축구를 잘 안 보는 것 같아요.
네. 아니 근데 사실 들어오는 사람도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.
키르기스탄전 해설을.
네, 그, 그렇게 열심히 안 보고 그냥 뭐 채팅도 거의 뭐 어제 한국이 어쩌고 뭐 한국 얘기하고 같이 뭐 위원님 어제 해설위원님이니까 위원님 선수 시절에 뭐 어땠나요?
어. 네.
뭐 이런 거 물어보고 그럼 그런 거 썰 풀고.
아, 약간, 약간 소통 방송.
네, 소통 방송이죠. 아프리카 소통 안 할 거면 아프리카 안 하죠.
아프리카에서 좀 입담 좀 훈련하고 왔나요?
아예 뭐 훈련 그거 뭐 짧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 그렇게 전문적으로 나선 것도 아니고 게스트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계속 하시는 건 약간 부담스럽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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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